아, 사사기 세 번째 시간, 오늘 사사 드보라와 바락에 대해서 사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에훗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또 과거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나라나 교회나 가정이나 어떤 리더가 있는가에 따라서 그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훗이 다스릴 때는 팔십 년 동안 그의 지시하에서 잘 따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시 하나님을 버리고 옛날의 삶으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기 위하여서 하솔왕 야빈을 사용하였습니다. 여러분, 하솔왕 야빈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절 삼 절의 말씀을 앞을 보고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그리고 하솔왕 야빈은 가나안 왕입니다. 가나안 왕, 즉 가나안 본토박이란 뜻이죠. 그럼 그에게는 철병거가 구백 대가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직 청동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 청동기 문화입니다. 근데 철병거가 발달되었다는 것은 문명이 앞서고 무기가 더 발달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요즘 말로 하면은 탱크 구백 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괴롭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 군대도 없고 조직도 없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탱크 구백 대를 앞세운 이, 이 하솔왕 야빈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 하솔왕 야빈이 사사기에 처음 등장하는 게 아닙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에 보면은 그가 성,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데요. 여호수아 장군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북쪽 여러 족속들이 연합을 해서 그 이스라엘을 대적한 그 대표적인 왕이 하솔왕 야빈입니다. 여호수아 십일 장 십 절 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땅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예. 하솔이란 지역은 북, 북이스라엘의 가장 중심적인 그러한 도읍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솔왕 야빈은 북쪽 지역의 맹주였습니다. 그때는 각각 성읍, 성읍에 족장들이 모여 사는 이런 때인데 하솔왕 야빈이 가장 큰 성읍이고 가장 강한 나라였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호수아에 의해서 여호수아에 의해서 하솔왕 야빈이 이끌던 그 연합군들이 완전히 박살이 나버리고 그들 중심지인 하솔은 완전히 불타버리고 그 주민들은 거의 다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부터 지금 이 사사기 사 장까지 기간은 한 이백 년이 채 안 되는 기간입니다. 이백 년 만에 그 꺼져가던 불씨와 같은 그 나라, 그 사람들이 살아나서 오히려 이제는 이스라엘을 위협하고 지배하고 괴롭히는 그런 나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우리는 평생 동안 계속해서 싸우는 싸움이 있습니다. 그 뭡니까? 사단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인 것입니다. 사실 사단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았을 때에 그가 이긴 줄 알았습니다. 아, 인류의 구원자인 예수가 죽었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물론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죄값으로 죽었지만 예수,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은 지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게 해서 사단을 완패하게 했습니다. 창세기에 말씀한 것처럼 뱀이 여자의, 에? 뱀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물지만 여자의 후손이 그의 머리를 박살내는, 그렇게 해서 사단은 예수도에게 완전히 패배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막 죽고 패했지만 아직도 계속 그 잔재 세력이 남아있어서 우리 믿는 믿음의 성도들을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계속 싸워야 되는 싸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싸움에서 지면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 그 사단의 지배를 받아서 고통을 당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단과의 싸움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십 년 동안 이 철병거 구백 대를 앞세운 야빈의 괴로움 속에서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심히 학대를 받았더라. 이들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고 잡아가고, 예? 소-, 노-, 열심히 농사 지으면 다 뺏어가고 이렇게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졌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원자가 드보라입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앞을 보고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라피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아멘. 여기에 보면은 이 드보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알려줍니다. 뭐, 뭡니까? 그는 라피돗이라는 사람과 결혼한 여성이란 말이에요.
또 그는 하나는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하는 일을 했다. 제가 이스라엘 백성을 에, 에, 사사의 특징이 두 가지라 그랬죠. 그죠? 평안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을 재판하고 그리고 어려울 때는 나라를 구하는 일을 하는 것이 사사의 역할인데 이, 이 드보라는 여성이지만 그런 재판하는 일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지금부터 한 삼천 년 전 일, 이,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양성평등이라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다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있고 사회에 진출하고 일하고 이렇지만 삼천 년 전에도 그런 세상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예? 대부분의 모든 나라가 남성 중심적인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속에서 어떤 계기로 해서 이 여자 사사 드보라가 사사가 되었는지 몰라도 남성들조차도 감히 나서기 어려운 이때에 여자의 몸으로, 그, 그것도 결혼한 여자의 몸으로 그는 사사의 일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부르심이 그에게 있었을 때에, 아이고 하나님, 저는 여자입니다. 저는 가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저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주저앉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비록 여자이고 결혼한 사람이지만 부족한 저, 저를 주님께서 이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쓰신다면은 하나님, 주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이 드보라는 나서서 이 어려운 시대에 그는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드보라는 그런 현재 상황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 시대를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쓰시고자 할 때에 예로 순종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도 예나 지금이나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쓰시고자 할 때에 예로 순종하는, 그래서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문제는 이, 이 드보라가 사사가 되었지만 이 나라를 하솔왕 야빈으로부터 구원해내는 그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쟁을 하기에는 자기가 너무 역부족인 것을 알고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서 다볼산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야빈과 그의 병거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락에게 전합니다. 여러분, 바락 또한 이 야빈을 이겨야지만, 그를 에? 물리쳐야지만 이 고통의 시대가 끝나고 평안의 시대가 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바락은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솔왕 야빈을 자신에게 넘겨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온전히 믿고 따르기에는 그의 믿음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드보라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제 혼자는 못 가겠습니다. 제가 전쟁은 하지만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당신이 제 옆에 계시고 저를 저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다면 제가 가겠습니다. 사실 이 바락의 믿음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크고 강하지 못했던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드보라가 그 제안을 함께해서 어쨌든 이 바락이 전쟁터에 나아가는데, 여기 오늘 말씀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하솔왕을 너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러나 이번 전쟁에서 영광을 너가 얻지는 못한다. 여러분, 전쟁에서 이기는 사람이 영, 영, 영웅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너가 전쟁을 치르지만 진정 그 하솔왕 야빈을 죽이고 이 전쟁에서 적군의 장을 죽이고 승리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몫으로 하나님께서 넘기겠다. 결국 부족한 믿음 때문에 바락은 수고했지만 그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넘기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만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구백 대나 되는 이 탱크 부대를 앞세운 하솔왕 야빈을 그가 이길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 당시에는요, 지금처럼 우리나라처럼 우리는 한 스무 살, 스물한 살쯤 되면은 한 이 년 정도 지금 군에 가지 않습니까? 훈련을 받고 정식으로 군으로 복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다 농사 짓고, 예? 고기 잡고 양치고 이러다가, 예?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난다 하면 사람들을 불러 모으면은 스무 살에서 오십 살까지 건강한 남자들은 다 전쟁터에 나아가서 그 전쟁을 싸워야 되는 그런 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들이 뭐 훈련이 제대로 됐겠습니까? 무기가 제대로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구백 대의 탱크를 앞세운 이 사람들을 무찌른다는 것은, 예? 저들은 정식적인 군인이고 이들은 철, 예? 청동기 문화인데 저들은 철기 문화로, 예? 전차를 앞세우고 나오는데 그거는 인간의 눈으로 볼 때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이겼는가? 그건 오 장에 보면은요, 이 드보라와 바락이 전쟁을 이기고 부른 노래가 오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 보면은 전쟁에 이긴 비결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락이 일만 명이나 되어지는 군인을 모집해서 다볼산으로 갔다는 이야기가 지금 이스라엘 괴롭히고 지배하고 있는 하솔왕 야빈에게 들리니까 그도 어, 이 자기들을 무찌르려고 하는 이, 이 사람들을 어쨌든 에, 에, 그, 그 사람의 어, 해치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병거를 끌고 기손강가로 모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이 기손, 다볼산 뭐 이런 지명이 익숙지 않죠, 그죠? 우리 성경 공부하고 하지만 우리 익숙지 않아서 이스라엘 지도가 여러분에게 익숙지 않아서 좀 잘 설명이 어려운 부분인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다볼산은 갈릴리 호수 밑쪽에 있는 갈릴리 호수 밑쪽에 있는 해발 한 오백팔십팔 미터 되어지는 제법 높고 가파른 그런 산인 것입니다. 반면에 기손강은, 기손강은 그 이스라엘로 말하면 동, 어, 서쪽에, 서쪽 갈멜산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엘리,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거짓 선지자 싸워서 이기고 갈멜산에 싸워서 이기고 불이 내려서 이기고 그 거짓 선지자들을 기손강으로 끌고 가서 거기 가서 그들을 전부 죽여버린 그 강이 기손강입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그 기손강이 흐르는 거기에는요, 제가 이 갈멜산 올라가 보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는 이스라엘 평야라고 해서 이스라엘 평야, 평야지대가, 예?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근데 이스, 이스라엘 나라는요, 우리나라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이렇게 보면 저기, 에, 우리나라 중간으로 이렇게 백두대간이라고 있죠, 그죠? 백두대간에서 이, 이, 이 동쪽으로 내려오려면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가파릅니다. 여기서 태백을 올라가려고 해도 굉장히 가파르고, 예? 강릉에서 대관령을 올라가려도 굉장히 가파르죠, 그죠? 그리고 저 서쪽으로는 완만합니다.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도 가운데로 해서 그렇게 높은 지역이 있습니다. 산악 한 팔백 미터, 칠백 미터 이런 고지대가 있는데 거기에 예루살렘, 우리가 아는 헤브론, 베델 이런 대표적인 그런 성읍들이 건축되어지고 거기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렇게 백두대간 같은 그 길이 이렇게 산악지대 올라가다가 여기 이제 기손강이 있고 이스라엘 평원이 있는 이 지역에 가서는 거기에서는 그 동서가 이렇게 아주 낮은 구릉지대로 이렇게, 에, 이렇게 뭡니까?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그런 높은 곳이 아닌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볼산은 오백팔십팔 미터가 높은 곳이고 이쪽으로 내려올수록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낮은 그리고 평야지대가 이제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전차라는 것은 어떤 곳에서 잘 달립니까? 평야지대에서 잘 달리죠. 그죠? 평야지대. 그러니까 이 기손강가 이스라엘 평원에 이, 이 하솔왕 야빈이 이끄는 군대가 모인 것입니다. 그 병거가 산 위로는 못 올라가죠. 산 위로는 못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평지로 내려오면은, 예, 만 명의 군대가 여러분 병거, 예, 탱크 구백 대를 앞세운 그 사람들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미 요 사사기 오 장 사 절 말씀을 앞을 보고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덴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예, 뭐가 왔다는 겁니까? 비가. 성경 잘 읽으시네요. 에돔은 어딥니까? 이스라엘로 말하면은 동쪽입니다. 더 동쪽. 예? 동쪽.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다볼산에 모여서 산 위에 올라가서 군인들이니까 만 명이 지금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데, 예? 서쪽에서는 지금 그 기손 강가에, 기손 강가에 하솔왕 야빈이 탱크 구백 대를 앞세우고 거기에서 여차하면은 이 다볼산에 있는 사람들 공격하기 위해서 거기에 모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비가 저쪽에서부터 동쪽에서부터 몰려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쪽에 있는 이 하솔왕 야빈은 비가 오는 줄을 몰랐다는 거예요. 하솔왕, 그, 저, 다볼산에 있는 그쪽에서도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니까 그 물이 이 기손강을 따라서 물이 위에서부터 흘러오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 물이 흘러서 여기 사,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표류시켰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표류가 뭡니까? 예? 물에 떠내려갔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예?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갑자기 홍수가 나면서 흙탕물이 내려오면서 그 강물이 이 평야지대를, 예? 휩쓸고 가니까 여러분, 평야지대 안에 지금 그 탱크들이, 예? 철로 된 그런 병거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물이 흘러가니까 밭이 뭐가 됐습니까? 진흙밭이 되었죠. 그죠? 진흙밭이 되면은 탱크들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이때 이 당시는 전차니까요. 못 움직여요. 그러니까 물에 다 쓸려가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탱크 부대니까 이 사람들은 그 힘만 믿고 나왔다가 병거로는 이스라엘 만 명이 훨씬 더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바락의 군대가 훈련이 덜 돼 있어도 만 명이나 되는 군대가 이 탱크 부대, 탱크만 믿고 나왔던 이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잡아서 그 사람들을 물리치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계획을 미리, 미리 알려주지 않습니다. 야, 바락아, 너가 군인 만 명을 끌고 다볼산으로 올라가면은 내가 시-, 이제 하솔왕 야빈을 저 강가로 데려올 것이다. 그러면 하늘에서 비를 팍 내려서 그들을 탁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뭘 말합니까? 내가 너를 기, 이, 에, 하솔왕 야빈 너희 손에 붙여주리라. 그러니까 나를 믿고 너는 순종해라, 이 말입니다. 내 말 믿고 가라. 그러면 너가 이길 것이다. 여러분, 믿음의 길은, 믿음의 길은요, 이렇게 믿음으로 살, 살아가면은 그런 사람에게 믿음의 승리가 주어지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뭐예요? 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해요. 하나님 말씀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고 가면은 그것은 말씀 반드시 실상으로 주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면은 이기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강한 적군도 우리에게 넘겨준다면은 넘겨주신다는 겁니다. 그 말을, 그 하나님을 믿고 가라는 겁니다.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 증거를 다 보여주고 나에게 작전도를 다 주시고 그러면 내가 믿겠, 이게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제가 올해 강동노회 노회장으로 일하면서 한 육 개월이 지났는데요. 힘든 일도 있고 또 보람된 일도 있습니다. 우리 노회 안에 산하에 한 백여 개 교회가 있는데 우리 성도들이 제가 기도 부탁을 했죠. 처음에. 그런데 많이 기도해 주셔서 정말 평안하게 지난 육 개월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느 해보다도 평안한 가운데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저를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해 주시는 우리 성도분들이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육 개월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올해 삼월에 우리 옥계, 옥계에 또 삼척 울진에 큰 산불이 났댔죠. 그죠? 큰 불이 나서 이쪽 지역에 많은 피해가 났습니다. 우리 노회 산하에 두 개 교회, 동해에 있는 두 개 교회 두 가정도 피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에 삼월 달에 여기 삼척 끝자락에 역둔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하, 하장이라는 곳 아시죠? 하장에서 정선 쪽으로 더 가면은 끝자락에 역둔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교회 권사님 가정 하나가 그만 부엌에서 불을 떼다가 그 불이 이제 벽을 타고 어떻게 올라가서 그 집 전체가 다 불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산불로 인해서 피해를 본 가정들은 예? 국가에서 특별 재난지역으로 해서 배상을 해줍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모은 성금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눠주어서 저 속초의 산불의 예를 보면은 그들이, 예? 어, 그들이 한 일억 정도의 넘는 그런 보상을 받는 것을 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이번에도 아, 그런 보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화재가, 집에서 화재가 난 가정은 일 원도 보장이, 일 원도 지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권사님은 작은 시골 교회를 섬기시는, 그리고 정말 교회에서 중심적인 사역을 하는 분이었습니다. 화재가 났다는 말은 무슨, 무슨 뜻입니까? 집에서 건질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다 불탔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터전을 완전히 잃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객지에 있는 딸이 시 전화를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거기 혼자 살지 말고 이제 불에 탔으니까 엄마 집 지을 돈도 없고 이러니까 이제 올라와서 우리랑 같이 삽시다 그렇게 했어요. 권사님은 돈이 있는 돈이 전부가 한 이천만 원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권사님은 원래 도시에 살던 분인데 이제, 이제 역둔에 내려와서 십칠 년 전에 이 교회를 나가면서 하나님께서 권사님에게 이런 마음을 주었습니다. 이, 이 권사님이신데, 이 권사야, 이 역둔교회에 세운 내 종이 연약하니 너는 이 교회에 가서 그 목사님을 잘 도와라 하는 이런 감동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성심을 다해서 음, 마음을 같아서 교회를 잘 섬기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큰 일을 당했으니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이제 권사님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되죠. 아무 터전도 없는 여기에 다시 집을 짓고 남은 여생 여기 사느냐, 아니면은 이 집을 이제 다 모든 것이 다 없어졌으니까 이제 딸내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느냐. 여러분, 그런데 이 권사님 어떻게 작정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이럴 것도 같은데 그러지 않고 딸에게 이렇게 전화했습니다. 내가 혹 부채를 진다 할지라도 집을 지어서 여기서 교회를 섬기면서 남은 여생을 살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저희 노회 임원회에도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어떻게 하면은 그 권사님 가정을 도울까 해서 제 전에 있던 노회장님이 총회 구제부로 연결해서 총회 구제부에서 한 삼천만 원 정도를 돕고 여기저기 교회에서 돕는 이런 일들을 해서 한 오천만 원 되어지는 돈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부채를 내어서 교회를, 아, 집을 이제 지어 이제 거의 다 이제 준공이 되었고 아직 이제 준공 허락은 아직 안 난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부산에 있는 한 교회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강원도 산불 피해를 돕기 위해서 헌금을 했는데 그 헌금을 전달하고 싶다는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교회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과 통화를 하면서 산불 피해도 구제하는 것이 좋지만 우리 노회 산하에 이런 어려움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회에서 의논하셔서 허락하시면 이곳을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당회에서 그렇게 의논해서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리고 지난 금요일 어제 그저께 목사님과 장로님 그들이 오셔서 이 먼 곳까지 오셔서 삼척에 와셔서 식사하시고 거기 가셔서 현장에 가셔서 돌아보시고 격려금을 전달해 주시고 가셨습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볼까요? 집을 다 지었는데, 예, 저렇게 산, 산에다가 산 밑에 저렇게 아주 아담하고 예쁜 집을 혼자, 혼자 사시니까 잘 지어서 이제 준공 허락만 나면 되는 곳에 천백만 원을 하는 적지 않은 돈을 이렇게 보내주셨죠. 제가, 예, 제가 요번에 사실 이 그 깊은 사정은 그, 그 권사님의 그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고 이렇게 하는 그런 사정들은 이번에 저도 그 교회를 방문해서 목사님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지금 산불이 일어난 지가 벌써 육 개월이 지났는데, 그죠? 육 개월이 지났는데, 응? 그리고 산불도 아니고 화재로 집이 소실되었는데, 그런데 본인이 마음속에 나의 생애를, 나의 삶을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믿음으로 어떤 어려움 속에서 드리겠다 작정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 손길을 통하여서 그 필요를 채우시고 부채 없이, 부채 없이 집을 짓도록 만들어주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뭐 여자든 남자든, 예? 목회자든 평신도든 관계없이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믿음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가는 자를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 그런 것들을 오늘도 증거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